휴대폰 때문에 생기는 좋고 속상한 일들이 여러분들 모두에게 다 있을 줄 압니다만은, 저도 휴대폰 가지고 있으면서 제일 불편한 게 뭐냐면 밤 11시, 12시에 어느 집사님이 띵동 하고 연락을 와서 게임합시다. 아니, 그 사람은 자지도 않는가 봐요. 네. 근데 며칠 전에는 저한테 이런 문자가 왔어요. 혼자서 그걸 읽고 얼마나 웃었는지요. 제가 그대로 읽어줄게요. 4.5와 5가 있었는데 5는 4.5를 이유 없이 못 살게 굴었습니다. 그러다가 4.5가 5와 5가 대판 싸웠습니다. 누가 이겼을까요? 당연히 0.5가 더 많은 5가 이겼습니다. 그 후부터 5는 4.5를 계속 괴롭혔고 4.5는 5 앞에만 서면 늘 기가 죽고 주눅이 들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5가 4.5에게 커피를 타오라고 심부름을 시켰고 평소 같으면 쪼르르 달려가 커피를 타오던 4.5가 빳빳하게 서서 5에게 말했습니다. 야, 네가 타먹어. 순간 주위에 있던 숫자들이 긴장을 했습니다. 난폭한 5가 어떻게 나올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불안을 느낀 2와 3이 얼른 나서서 4.5를 말렸습니다. 야, 너 왜 그래? 그러자 4.5가 웃으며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아는 사람? <laughs> 예, 나 점 뺐어. 나 점 뺐어. 4.5가 점을 빼니까 45가 된 겁니다. 45가 됐는데 이제 5한테 굽신거릴 필요가 없게 된 거죠. 예, 우리 교회 어떤 김아무개 권사님이 점을 뺐어요, 얼마 전에. 그걸 보고 제일 부러워하던 우리 집사람도 지난 주간에 점을 뺐어요. 뭘 더덕더덕 붙여가지고. 예. 사람이라면 누구나 이렇게 4.5가 가진 점과 같은 약점들, 문제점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 점 하나 때문에 인간관계가 꼬이고 삶이 힘들고 행복하지 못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 점이 어떤 사람들에게는 물질의 문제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건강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모난 성격일 수도 있고 자존심이나 교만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 앞에 그게 죄악일 수도 있고 또 인간관계의 여러 가지 문제들일 수도 있습니다. 과거에 지울 수 없는, 지워지지도 않는 상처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점 때문에 힘들어하고 계십니까?
그리고 이제 이 문자의 마지막 부분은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마음속에 있는 점, 가로 열고 점 하나 찍고 가로 닫고 확 느낌표 두 개 빼불고 당당하게 멋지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때로는 설교보다 더 이렇게 마음에 와 닿는 글을 주는 분들도 계셔요. 노년의 삶에 대한 교훈적인 책을 많이 출간해서 세계적인 작가로 명성을 얻었던 어니 첼린스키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쓴 책 가운데 느리게 사는 즐거움이라고 하는 책에 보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람들이 고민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허비한다는 겁니다. 고민은 될 수 있으면 짧게 하면 되는데, 왜냐하면 우리가 고민하는 걱정스러운 일 중에 40%는 절대 일어나지 않을 것에 대한 고민이고, 30%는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한 거고, 22%는 고민할 필요까지는 없는 사소한 일들이고, 4%는 고민한다고 바꿀 수 없는 것들이라는 겁니다. 어니 첼린스키의 주장이 맞다면 우리 인간들은 96%의 쓸데없는 고민 속에서 지금 시간들을 보내고 있고, 4%의 정말 진지한 고민거리는 이건 걱정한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거든요. 이 4% 진지한 고민거리에 대해서 성경은 두 가지 제시를 합니다. 하나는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해결할 방법이 없으면 그냥 무시해버리는 겁니다. 왜냐하면 고민 하나 안 하나 결과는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제 일에 대해서 마음 쓰지 말고 다가올 일에 대해서 너무 염려하면서 시간 낭비하지 말라는 게 어니 첼린스키의 얘기입니다. 오늘 나에게 주어진 현재의 시간에 행복하게 생각하고 즐겁게 살라는 뜻이죠. 그러면서 어제는 역사, 내일은 미스테리, 오늘은 선물. 이게 첼린스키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어제는 역사, 내일은 미스테리, 오늘은 선물. 성경에는 문자적으로 이 염려라고 하는 메리마나라고 하는 이 헬라 단어를 마음이 산산조각난다, 돌이 산산조각나듯 마음이 갈라진다, 칼로 무엇을 잘라서 갈라내듯 분열된다, 이제 그런 의미가 염려라고 하는 메리마나가 담고 있는 뜻입니다.
마음이 여러 갈래로 나뉜다는 뜻으로 생각과 감정이 나뉘어서 마음이 산란하고 근심 걱정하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 6장과 누가복음 12장에 나오는 주님의 교훈 가운데 염려에 대한 고민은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축이 있습니다. 핵심은 염려하지 말라고. 왜 염려하지 말아야 되냐면, 첫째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이고 또 하나는 염려한다고 그 일이 되느냐는 거죠. 염려하는 건 무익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두 가지 큰 축을 좀 생각을 하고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선 염려하지 말라니까 이건 문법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가 아니고 하나님의 명령은 무조건 순종해야 되는 거거든요. 염려하지 말라면 염려하지 말아야 되는 건데 우리는 염려 줄을 안 놓잖아요. 염려 자꾸 하는 이유는 뭐냐면 결국은 신앙적으로 보면 불신앙입니다. 하나님 앞에 완전히 맡기면 염려하겠습니까? 아이들이 부모에게 완전히 맡겨놓고 와, 난 내일 아침에 뭘 먹고 살까? 다음 학기 등록금은 나 어떡할까? 이렇게 걱정합니까? 부모에게 맡긴 아이들은 어리면 어릴수록 더 순수하고 진지해서 완전히 맡깁니다. 혹시 우리 부모가 안 되면 나라도 아르바이트해서 돈 벌어야 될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 정도면 벌써 나이 많아서 어느 정도는 부모에게서 떨어져 나간 사람이거든요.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너희는 나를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 목숨을 위해서 뭘 먹을까 마실까, 몸을 위해서 뭘 먹을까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의 명령인데 우리는 자꾸 먹을 거 걱정하거든요. 입을 거 걱정하거든요. 우리가 냉정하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제가 늘 그러잖아요. 이 위가 참 멍청해요. 5,000원짜리가 들어가도 배부르고요. 5만 원짜리 뷔페가 들어가도 이게 배가 불러요. 이게 뭐가 들어왔는지 몰라 이게요. 문제는 뭐냐면 눈과 혀가 문제지 이거는 몰라요. 5,000원짜리가 들어갔는지 5만 원짜리가 들어갔는지 무조건 배부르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염려라고 하는 건요, 그것 자체가 죄악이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못 맡기니까 붙잡고 네가 염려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염려는 하나님 앞에 명령 불순종이고 염려하는 건 하나님 앞에 불신앙의 죄입니다. 하나님께서 염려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염려한다는 말은 나를 온전히 신뢰하지 않는다는 뜻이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은 주님의 명령대로 사는 존재지 염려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는 게 이 말씀의 의도입니다. 28절에 보면 너희가 어찌하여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지 생각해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안 한다 그랬습니다. 26절에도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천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않느냐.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34절 마지막에 보니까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성경은 무엇을 먹고 무엇을 입으며 무엇을 마시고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내일 염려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성경이 염려와 근심을 단호하게 금하는 이유가 뭡니까? 인생은 염려할 자격이 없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 같은 존재들입니다. 염려함으로 키를 한 자나 늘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시간을 다스려서 과거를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존재도 아니고 그렇다고 미래를 조절해 나갈 수 있는 존재들도 아닙니다. 걱정, 불안, 근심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을 혼란하게 하고 장차 일어난 일을 근심하면서 지금부터 미리 괴로워하는 공허한 염려를 물리치라는 게 성경이 요구하는 말씀입니다. 염려할 자격이 없기 때문에 인생은 염려하지 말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역사의 창조주요 주관자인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분이 내 주인이라는 거예요. 말만 주여 주여 하지 말고 우리는 종들이거든. 종은 소유권이 없는 사람들이잖아요. 선택권이 있습니까? 주인이 알아서 다 책임지고 하시는 겁니다. 공중의 새를 기르며 한낱 들풀도 입히시고 과거, 현재, 미래 주인으로 우리를 아실 뿐만 아니라 우리 필요한 것도 아셔서 공급하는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 모드로 돌아가라는 게 염려하지 말라고 하는 말씀의 숨은 뜻입니다. 그런데도 인간은 어떻습니까? 염려할 자격도 없는데 계속 염려하고요.
창조주 하나님이 내 하나님인데도 계속 염려합니다. 그러니까 불신앙이죠. 34절에 보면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한다. 그래서 내일이라고 하는 말을 인격적인 단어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내일 문제는 내일이 알아서 염려한다는 거죠. 내일은 염려의 대상이 아니고 희망의 대상입니다. 내일의 일은 내일 일이고 중요한 일은 바로 지금 이 시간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내일의 확실을 만드는 건 오늘의 성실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내일이 확실하려면 오늘 성실하게 사는 게 하나님의 삶의 자세입니다. 오늘 일에 집중하고 충실하는 열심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34절에 한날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은 나름대로 고통과 괴로움을 가지고 삽니다. 종일토록 땀을 흘리며 수고하지만 만족함이 없는 게 현실이기도 합니다. 분주함과 피곤에 쫓기는 생활의 괴로움 속에서 때로는 숨통을 조이는 한계의 고통을 느끼지만 성도는 그 괴로움 속에서도 반짝이는 지혜를 발견해야 됩니다. 빌립보 4장 6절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염려하지 말고 대신 기도하라는 겁니다. 염려로부터 자유로운 유일한 길은 기도입니다. 기도는 믿음을 가져다주고 빛을 비추면 어둠이 사라지는 것처럼 기도하면 염려의 구름들은 다 사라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염려에 집중하면 안 됩니다. 염려가 많다는 말은 바꿔서 말하면 기도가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염려가 많다는 말은 기도가 없다는 말입니다. 염려와 기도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둘은 절대로 같이 있지 않습니다. 빛과 어둠을 같이 묶을 수 없는 것처럼 염려와 기도는 절대로 같이 묶을 수가 없습니다. 기도가 많아지면 염려는 사라지고 염려가 많아지면 기도는 사라지고 둘이 절대 같이 있지 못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 분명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 해야 될 일이 뭡니까? 믿음을 가지고 사는 일입니다. 믿음 가지고 산다. 다른 말로 기도하면서 산다는 겁니다.
염려하지 말라는 그 말의 다른 뜻은 뭐냐면 기도하며 살라 그 말입니다. 우리는 염려라는 방법으로 살아나가는 존재들이 아니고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존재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이 기도하지 않으면 염려하며 살 수밖에 없습니다. 마귀가 염려를 집어다 넣다 보면 나중에는 아무것도 아닌 문제들을 깊이 생각해서 아무것도 못하는 무기력한 사람으로 바뀌어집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 때 염려하도록 만들지 않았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의 내용은 기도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하는 걸 잊지 말고 기도 항로에 꼭지가 꽉 차도록 충만하게 채워서 염려가 틈타지 못하도록 항상 강력한 하나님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게 염려가 생산해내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염려해봐야 거기에 거둘 수 있는 열매가 없습니다. 염려처럼 비생산적인 게 없습니다. 염려처럼 파괴적인 것도 없고요. 염려는 염려하는 사람에게 치명적인 해를 끼칩니다. 그래서 염려는 많은 병의 원인이 됩니다. 염려로 인해서 악화되지 않는 병이 없습니다. 염려는 염려하는 사람을 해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까지 나쁜 영향을 줍니다. 하루 종일 직장에서 일하고 그 근심 걱정, 염려, 스트레스 잔뜩 받아서 집에 돌아왔는데 그 스트레스를 가족들에게 쏟아놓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반대로 염려하는 일이 많아서 밖에서 녹초가 돼가지고 집에 돌아왔는데 그 일을 꼬치꼬치 캐묻는 지혜롭지 못한 가족들도 있습니다. 염려하는 사람은 자신에게도 짐이 되고 다른 사람에게도 짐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그 문제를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돼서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문제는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 알아서 합니다. 어느 비행사가 이런 경험을 하고 간증문에 기고를 했습니다. 2시간가량 비행을 한 후에 그는 기체에서 이상한 소음이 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소음이 어디서 오는지 가만히 보니까 엔진실에서 나는데 금방 이 비행사가 알았습니다.
공항에다가 이 비행기를 이렇게 세워놔 착륙을 했을 때 그 문을 열고 사람들 내리고 막 이렇게 하는 짐 싣고 하는 그 과정에서 이 안에 지금 뭐가 들어와 있냐면 쥐가 한 마리 들어와 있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 쥐가 엔진실에서 뭔가를 갉아먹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갉아먹는 소리가 지금 기장한테 들렸으니까 얼마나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시간을 딱 보니까요, 비행기 떠난 지 2시간 됐어요. 앞으로 도착하려면 또 2시간 걸리는 거예요. 딱 중간 지점에 와 있는 거예요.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그래서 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거 어떻게 하면 좋은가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아요? 그런데 순간 무슨 생각이 나냐면, 쥐, 이거 중학교 때 배운 아주 기초 상식 문제인데, 쥐는 설치동물이거든요. 이빨로 이렇게 갉아먹는 설치동물. 그러니까 쥐는 지상에서만 갉아먹지, 이게 상공에서는요, 이 기능이 없어진대요. 그러니까 그 순간 조종사가 그걸 생각을 하고, 아, 쥐는 설치동물이지, 꼭대기에 올라가면 이 문제가 해결되겠구나. 그래서 순간 이 사람이요, 1000피트를 더 올리는 거예요. 다시 1000피트를 더 올리는 거예요. 또 다시 1000피트를 또 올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비행기가 2만 피트 상공까지 올라갔대요. 그 2만 피트 상공에서 쭉 운행을 하는데 나중에 보니까 갉아먹는 소리가 없어졌더라는 거죠. 그래서 2시간 뒤에 공항에 도착을 해서 엔진실을 이렇게 열고 확인해 보니까요, 정말 주먹보다 더 큰 쥐가 그 안에 들어와 가지고요, 막 여러 가지 이렇게 갉아먹었는데 높은 데 올라가 가지고 죽어버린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알아야 되는 건 염려라고 하는 게 바로 이 설치동물입니다. 염려는 쥐처럼 자꾸 갉아먹는 것들이에요. 우리 생명도 갉아먹어요. 우리 건강도 갉아먹어요. 우리 재산도 갉아먹어요. 인간관계도 갉아먹어요. 이 염려 때문에 아무것도 못해요. 그런데 염려는 지극히 높으신 이의 비밀스러운 곳에서는 살 수가 없는 게 염려예요. 염려는 기도로 주님과의 관계를 분명하게 가지면 숨어 있을 자리가 없는 게 염려예요. 그래서 언제나 감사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하여 여러분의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한다면 이 염려는 나도 모르게 그냥 저절로 죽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베드로가 얼마나 많은 염려 속에 살았는지 몰라요. 마태복음 14장에 보면 파도가 일어나는 걸 보고도 배가 파산할까 봐 염려했고, 17장 24절에도 보면 예수님이 가난해서 세금 못 낼까 봐 걱정했고, 또 요한복음 13장에 보면 예수님이 누구에게 팔릴까에 대해서 또 염려를 했어요. 이렇게 걱정과 근심 속에 사로잡혀서 평생을 살던 베드로가 마침내 성령 충만하게 받고 성령의 다스림에 의해서 그 인격과 삶이 변화되기 시작하니까 그 인생 마지막쯤에 기록한 베드로 전서에 보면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저가 너를 권고하심이니라. 주님이 염려를 주께 맡기라고 주님이 권고한다는 거예요. 주님이 권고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베드로가 평생을 통해서 배웠던 삶의 진리입니다. 우리 주님이 오늘 말씀합니다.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않느냐. 중요한 건 음식이나 옷이 아니고 목숨과 몸이 더 중요하단 말이거든요. 우리는 근본적인 문제로 되돌아가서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어차피 염려는 염려입니다. 염려해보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키를 한 자나 더 크게 할 수도 없고 더 오래 살 수도 없고 더 건강할 수도 없습니다. 어차피 빈손 들고 갈 거라면 세상적인 것 때문에 염려하는 비본질적인 것들이 염려입니다. 장례식장 갈 때마다 느끼는 게 뭡니까? 살아보겠다고 그렇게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힘들게 살고 갈등하고 정말 고민하고 힘들게 힘들게 했던 사람들도 나중에 이렇게 재봉다리 하나로 이렇게 나오는 모습들을 보면, 그래서 성경에 보면요, 지혜로운 사람은 초상집에 가라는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은 초상집에 가라. 가서 그 모습들을 보면 며칠 후 며칠 후 그게 내 마지막 모습이잖아요. 그걸 분명히 알면 세상에서 지지고 볶고 갈등하고, 여러분들 그거 이유가 없어요. 오직 주님께서 주셔야 먹을 수 있고, 주님께서 주셔야 입을 수 있고, 주님께서 주셔야 영광도 행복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문제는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너희는 먼저 먼저라는 겁니다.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어차피 우리 관심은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돌아갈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모든 걸 주님 손에 맡기고 그 나라와 의를 구하면서 범사의 찬양과 감사와 기쁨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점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 계시면요, 점 빼요. 그거 얼마 안 하더라고 보니까요. 점 빼요. 4.5가 45가 되는 수가 생겨요. 기도합시다.